네.
좀 빨리 나이 먹고 싶어요. 네. 싫어요? 왜일까?
아, 뭐야? <laughs> 뭐예요?
무섭진 않았는데 제가 와이어를 한 2시간 정도 예, 탔는데 그래서 제가 보면 뮤직비디오를 우주복을 입고 나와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께서 우주복 합성티가 난다. 이게 뭐죠? 2시간 동안 땀 뻘뻘 흘리면서 와이어 탔더니 합성티가 난다.
아.
네.
싱포유 안무 있으면 포인트 안무 알려주세요.
그냥 한번 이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팬 여러분들도 잘 몰라요.
자, 빨리 적어주세요. 3초 세겠습니다. 3, 2, 1.
비욘세 아니에요?
아니요.
아, 싱글 레이디.
죄송합니다.
세훈이 뭐 썼어요? 세훈이.
사랑하자.
스티비 원더요.
네.
스티비 원더 썼어요?
어떻게 알았어?
정답은 스티비 원더입니다.
자,
네, 세 가지를 다 맞히셔야 정답으로 인정됩니다. 자, 빨리 적어주세요.
여기 앞에서 팬 여러분들 알려주셨어요.
팬들
아니 못 들었.
이러는 거야.
못 들었는데.
아, 난 진짜로 지하수인 줄 알았어. 자꾸 뭐 돌리시죠, 하시죠.
3, 1.
자, 빨리 하셔. 앞에서 팬 여러분들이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빨리 시간 없습니다. 빨리 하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자, 돌렸습니다. 올려. 안 되면
저 디오 씨가 지금 못 적고 있거든요.
준영.
네, 들었습니다. 드디어 디오 씨가 뭐라고 적었는지. 이렇게 관심이 없네.
무슨 소리예요? 저 다 알아요, 저.
너를 기억해는 그 괜찮아 사랑이야라는 드라마 다음에 한 건데 지금 카이 씨는 환시래요.
네.
환시, 환시.
아이고 큰일 났네.
아,
정답.
정답. 오.
야, 너 계속 예 정.
짱아.
세훈 씨는 네 마리를 썼어요.
아, 예.
땡.
앞으로 태어날 아인가요?
땡.
아,
진짜 너무 쉽잖아요.
네, 제가 드리는 문제로서 드렸습니다.
야, 솔직히 이거 모르면은 멤버 아니지.
열심히 지금 머릿속에서 복잡한 생각이 명실상부한 우리 엑소의 리더 수호 씨고요.
수홀!
축하드립니다.
디오 씨와 함께 벌칙을 받을 멤버는 저 수호입니다.
네.
아, 우리 경수랑 할 말도 있고.
진짜 멋있다, 수호 형.
12월은 저의 계절이에요. 왠지 아세요?
얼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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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27이거든요.
와, 말도 안 돼.
아저씨다, 아저씨.
7살 7살 같아요.
믿기지가 않아요.
네.
일단 2015년 별로 남지 않았는데 아 그래요. 네. 2015년 별로 남지 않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2016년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것들 뜻대로 다 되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아니, 창업하시는 거 아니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개인 방송이니까 디오 오빠도 보여주세요, 디오 오빠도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겠지만 이제 디오 방송으로 가시면 볼 수 있으니까 핸드폰이 두 개 있으셔야 되겠네요. 참 안타깝게 됐습니다.
오, 한대요. 시작한대요.
한다, 한다, 한다. 저만 하면서 하나도 무섭지 않은 척, 하나도 무섭지 않은 척 바이킹을 타겠지만 하지만 무서워. <laughs> 잠깐만. 야.
그래, 나 초등학교 때 바이킹의 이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중력이 갑자기 사라져. 오!
하나도 무섭지 않은 척 하고 싶은데 진짜 무섭다.
우와! 어디까지?
표정이 왜 이래 오빠라뇨?
너무 빠르다.
표정이 왜 이러냐요? 표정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막 놀이동산 타는데 막 멋있게 탈 수 없잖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진짜 이상한 거 아닌데. 아무 말 하지 말고 들어봐.